욥기 35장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욥기 35장 말씀을 우리 한 마음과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욥기 35장 1절부터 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고 묻겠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일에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아멘. 네, 자리에 앉겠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어제 엘리후가 했던 말 중에 참 독한 말이 있었죠. 너 끝까지 당해봐라. 끝까지 당해보고 그렇게 계속해서 지껄일 수 있는지 보자 라고 그렇게 말하는 엘리후가 오늘도 욥에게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이게 무슨 말입니까? 아직 하나님께서 다 살피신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고 하나님께서 뭔가 재앙을 내리시는데 이거는 아직 뭐라고 표현할까요? 맛배기에 불과하다. 아직 다 온 거 아니다. 그래서 네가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야. 헛된 말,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그 말 뜻은 결국 그렇게 네가 쓸데없는 소리 지껄이고 있구나. 그렇게 지껄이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이 나 아직 너에게 심판을 다 하지 않은 거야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엘리후, 이 사람은 과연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가 어저께 아내와 잠깐 욥기 이야기를 나누었었는데 아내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욥기를 많이 공부를 안 해봤던 것 같다. 왜냐하면 보통 1장, 2장 공부하다가 3장 조금 보다가 친구들의 말을 한 번 정도 듣다가 2라운드, 3라운드 진행되는데 지겨우니까 보통 안 하고 넘어가다가 빨리 넘어가서 38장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 잠깐 듣는 척 하다가 하나님의 말씀도 뭔가 막 복잡하니까 아, 욥이 어떻게 되었나? 아, 그래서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라고 <laughs> 끝나버리는 그런 욥기를 보다가 보니까 무슨 일이 생겼나 하면 엘리후에 대해서 착각이 있었다는 거예요. 보통 세 친구와 욥을 한꺼번에 싸잡아서 비난하는 엘리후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의 말은 뭔가 들을 게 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엘리후는 뭔가 제4자의 입장에서 하나님, 욥, 그리고 제3자였던 세 친구, 그런데 제4자의 입장에서 뭔가 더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엘리후는 뭔가 맞는 말을 하겠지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번에 엘리후의 말을 쭉 하나씩 하나씩 짚어가다 보니까 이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니네. 어떤 보통 사람이 아닌가 하면 지독한 사람이네. 한 번도 공감도 하지 아니하고 지금 욥에게 대해서 물론 그 사람 엘리후도 일찍 왔겠죠. 그런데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세 친구가 찾아와서 욥을 보고 일주일 동안 7일 동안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함께 울고 멍하니 있다가 그 다음부터 욥에게 말을 시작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잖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엘리후라는 사람은 등장하지 않았으니 조금 늦게 왔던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추측을 해보는 거죠. 저의 추측입니다. 근데 와서 하나도 공감을 하지 않는 거예요. 욥에 대해서, 욥의 고통이 어떤 것인지도 모르는 거예요. 나이도 젊은 사람 같아요. 뭐 나이 가지고서 사람들을 이렇게 판단하는 것 좋은 일 아닙니다. 여러분, 나이 가지고서 네가 뭘 알아 그러지 마십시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엘리후는 공감 능력조차도 없는 것 같아요. 속으로 혼자서 저 혼자 그런 생각을 했어요. 좀 덜 살아서 그런가? <laughs> 다른 사람들보다 조금 나이가 어려서 그런가? 왜 이렇게 공감 능력이 없지? 그렇다고 나이 어린 사람들이 다 공감 능력이 없는 것은 아닐 텐데.
왜 이 욥에 대해서 엘리후는 하나도 공감을 못하지? 거기다가 친구들이 했던 말보다 더 지독한 말을 쏟아붓고 있는 거잖아요. 너 끝까지 당해봐라 라고 말을 하더니 오늘은 하나님께서 너 아직까지 다 심판하신 거 아니야. 너 죄를 하나도 이렇게 다 끝까지 감찰하신 거 아니야. 그래서 네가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 지식 없는 소리를 지껄이고 있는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 엘리후가 얼마나 독한 사람인가라는 것들을 보게 되는 거죠. 왜 이렇게 독한 마음이 엘리후에게 찾아왔을까요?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엘리후가 지금 화가 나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들이 욥에 대해서 하나도 욥의 잘못들을 짚어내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분노하고 있는 것뿐만 아니라 욥이 끝까지 자기가 잘못한 게 없다고 말하는 것을 보고 거기에 대해서 넘겨짚은 거죠. 네가 하나님보다 의로워? 어저께 우리가 말씀 나눴습니다. 잘 들으라고. 욥은 자신이 죄가 없다고 말했던 것이지 자신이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말한 적이 없잖아요. 욥은 정말 하나님보다 의롭다라고 말한 적이 없어요. 욥은 자신이 죄가 없는데 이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한탄하고 하나님께 항변하고 있는 거예요. 뭔지 좀 알려주십시오. 이걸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을 보니 내가 지혜가 부족합니다. 하나님의 지혜, 그것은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도 알지 못하는 지혜를 가지고 움직이시는 분이시니 이렇게 내가 죄 없이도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그 이유를 하나님께서는 아실 테니 그 지혜를 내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제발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했지 욥이 하나님보다 의롭다고 했습니까? 그런데 엘리후의 생각에 꽉 차 있는 것은 친구들과 똑같이 죄 없는 사람은 고난당하지 않는다라고 보니까, 고난당하는 사람은 죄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죄 없는 사람에게 고난을 주시는 분인가? 너 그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네가 하나님보다 의로운 거야 라고 하면서 화가 나서 욥을 그렇게 쏘아붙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그 말이 어디까지 가나 하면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말을 듣다 보면 이거 옛날에 욥의 세 친구 했던 말인데 라는 것이 떠오르죠. 오늘 읽으시면서 엘리후가 한 말이야? 엘리바스가 한 말이야? 빌닷이 한 말인가? 소발이 한 말인가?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엘리후의 이 지식들이 깊은 신학적 지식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결국 앞에 있었던 엘리바스와 빌닷과 소발의 이야기들을 표절해 낸 것밖에는 더 이상 되지 않고, 그 표절도 잘 표절해야 되는데 약간씩 왜곡되게 표절을 하고 욥의 말조차도 왜곡해서 보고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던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엘리후의 발언의 문제가 하나 등장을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까지도 왜곡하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을 어떻게 그가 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엘리후는 한마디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당신이 지금 의롭다고 하는데 당신이 의로운 것이 하나님께 무슨 이득이 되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너 지금 경건하게 살았다고 그렇게 주장하고 있는데 네가 경건하게 산 것이 하나님 앞에 뭐 하나님이 그걸 관심이나 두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느냐? 라고 묻고 있는 거예요. 이런 말을 가리켜서 경건 허무주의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 아무 이득이 없을 거야 라고 말한다는 거죠. 전에도 새 친구 중에 갑자기 지금 제가 기록을 안 해놔가지고 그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아가는 게 무슨 소용이 있어? 기억나시죠? 그런 식으로 보는 거예요. 사람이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내 일상이, 오늘 이진영이라는 사람이 살아가는 일상이 거룩하시고 높으신 하나님 앞에 무슨 영향을 줄 수 있겠는가라는 거예요. 맞죠? 어떻게 보면 맞아요. 내가 무엇을 아무리 최선을 다해서 잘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의 이름이 뭐 더 빛나게 되는 걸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빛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내가 뭔가 잘해드리는 것으로 하나님이 더 높아지거나 더 막 반짝반짝해지시거나 그러시지 않아요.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높으신 분이에요. 그거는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다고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무관심하시냐고요? 아니요. 그렇지 않잖아요. 이 엘리후가 하는 말 중에 또 이런 말이 있어요. 우리가 죄를 지은들 그게 무슨 하나님께 손에 끼칠 게 뭐가 있느냐라는 거예요. 앞에 논리와 비슷한 거죠. 내가 의롭게 잘 살아도 하나님께 뭐 좋은 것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잘못 살아도 그것이 하나님께 손에 끼칠 것이 없다. 어떻게 보면 정말 맞는 말 같아요. 그죠? 하나님이 나 때문에 이렇게 되고 저렇게 되고 하면 그 하나님이 참 불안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요, 그렇게 영향받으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이신 거예요. 거룩하신 분이신 거예요. 그것에 대해서 불변하세요. 그것이 흔들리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면 우리와 하나님이 무슨 관계를 가지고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슬픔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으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기쁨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으시면 하나님은 아무 감정도 없고 하나님은 그저 그 높은 곳에서 지켜보시다가 딱 의롭고 악하고 그런 것들 판단만 하시고 끝나시는 분이라면 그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뭘 하시겠냐는 거예요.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가 큐티할 때마다 질문 던지는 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질문이잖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오늘도 여러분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하실 텐데 그 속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발견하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여러분 생각하시겠어요? 하나님은 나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도 없는 분. 그렇게 만약에 한마디 적어놓는다면 그 다음부터 여러분의 삶이 어떻게 되겠어요? 내일부터 여기 안 나와도 돼요. 못하러 나오시겠어요? 오늘 김현옥 장로님께서 너무 일찍 나오셔가지고 새벽 기도가 없는 줄 아셔가지고 저한테 <laughs> 왜 없냐고, 제가 왜 없냐고 <laughs> 있다고 그랬더니 일찍 오신 이유를 이렇게 이 공간을 깨끗하게 청소하시면서 하나님이 나를 일찍 깨워주신 이유가 있구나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다면 못하러 <laughs> 일찍 나오시겠어요? 청소 못하러 하겠어요? 하나님이 우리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다면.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으신데 그냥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면 되는 거지. 우리는 하나님을 그렇게 배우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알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신 분이세요. 자신의 형상을 그대로 닮게 만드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자기에게 있는 생명을 우리에게 불어넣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대표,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역할을 이 땅에서 하게 만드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시는 것을 그렇게 원하셨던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을 맺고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동행하기를 간절히 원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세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왜 만드셨어요? 우리와 약속을 맺으시려고요. 안 그러면 그냥 창조주이시고 피조물인 그 관계에서 별거 아닌 관계로 그냥 좀 전에 엘리후가 말했던 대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니까 그렇게 살지 말자. 나와 너와 약속하고 살자. 그래야 우리가 좋은 관계로 그리고 연합된 관계로 살아갈 수 있지 않겠니? 라고 말씀하셨던 분이 하나님이세요.
사람이 죄를 짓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을 파기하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면서 이 땅을 다스려야 되는 사람들이 이 땅에 그 피조물 뒤에 숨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찾으실까 봐 두렵고 하나님께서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두려워해서 책망할 것을 두려워해서 숨어 있습니다라고 말씀하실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리고 다시 약속해 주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실 것에 대한 약속을 해주셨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제사를 드리라고 하셨잖아요. 나를 위해서 대신 죽는 짐승들이 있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이 왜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기 위한 것이잖아요. 나를 위해서 직접 이 땅에 내려오신 하나님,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십자가에 죽게 되는 그 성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다면 이번 것 다 안 됐네, 끝, 여기서 정리하자, 새로 시작하자, 다시 지으셨겠죠. 지구가 아닌 어떤 별에 뭔가를 다시 만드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못하시는 분입니까? 아니잖아요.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왜 그 새로운 일들을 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우리가 고쳐질 것이라고 확신하시고 그렇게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시는 하나님이 되셨냐고요. 왜 마음 아파하시냐고요. 왜 후회하시냐고요. 왕들을 세워놓고 그 왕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후회하시고 마음 아파하시고 책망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그 말을 듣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시고 선지자들이 그렇게 핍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일들을 왜 하나님께서는 하게 하시냐고요. 우리에게 아무런 관심이 없는 하나님이 왜 그런 일을 하시냐고요. 하나님은 관심이 없는 분이 아니세요. 관심이 있으세요. 아니, 그냥 관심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그 관심은 깊은 사랑이에요. 우리를 끌어안아 주시고 우리를 붙잡고 늘어지시는 사랑이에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고 떠나버렸어요. 근데 예수님은 끝까지 그를 추적하셔서 찾아내셔서 너 나 사랑하니? 너 나 사랑하니? 너 나 사랑하니? 세 번이나 물으셨어요. 왜 물어보세요? 떠난 제자를 못하러 배반할 것이라고 이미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깨닫지 못하고 그냥 똑같이 배반해버린 베드로를 왜 찾아가시냐고요. 하나님은 왜 그러시냐고요. 포기하고 그냥 새 거 시작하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노아 때 홍수로 세상을 다 멸절시켰어요. 아니, 그렇게 멸절시키시려면 다 한꺼번에 싸잡아서 하시지. 노아가 뭐가 잘났다고. 노아의 가족들을 또 살려놓으시고.
기껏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줄 알았더니 술 취해서 잠이나 자고, 그런 노아 뭐 잘났다고 왜 그렇게 또 쓰시고 또 그렇게 하시냐고요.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잖아요. 다윗도 마찬가지잖아요. 잘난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그들을 그렇게 붙잡고 끝까지 그들을 사랑하시고 계시냐고요. 그런데 그랬던 하나님이 욥을 너무너무 자랑하시잖아요. 엘리후는 그걸 모르는 거죠. 하나님이 욥이 얼마나 자랑스러웠으면 천상의 회의 때 그 앞에 사탄한테 자랑하시냐고요. 너 욥 봤어? 여러분, 그 말을 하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좀 이해하시겠어요? 손주들 있으시면 그렇게 자랑하시잖아요. 10,000원씩 내라고 그러면 뭐 2만 원도 내시대요. 뭐 그렇게 그러면서도 자랑하시더라고요. 또 자랑하고 또 자랑하고, 자랑이 막 입에 근질근질해서 말하고 싶어서 요 어떤 타이밍에 해야 될까? 뭐 그래도 분위기 잘 맞춰서 <laughs> 해봐야지. 막 눈치 보면서 아, 요 타이밍 하면서 딱 사진 꺼내놓고 우리 손자가 말이야 <laughs> 얘기하시는. 하나님이 욥을 보시는데 여러분 손자보다 더 자랑스러우시지 않으셨겠냐고요. 그런데 엘리후는 하나님이 관심이 없대요. 욥에게 관심이 없대요. 우리가 죄를 지어도 관심이 없으시대요. 뭐 그게 하나님께 큰 일이라고 네가 그러냐고. 그러면서 욥을 왜곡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까지도 왜곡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신학자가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엘리후는 그릇된 하나님 주의를 갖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더라고요. 뭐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는 참 좋은데 그것이 어떤 주의로 빠지게 되면 굉장히 이상해지는 일들 많잖아요. 엘리후는 하나님을 옹호하겠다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지만 결국 자신이 만들어내는 하나님 주의에 빠져서 그렇게 지금 하나님까지도 왜곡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욥이 고통당하는 것, 그 안에 괴로움을 왜 모르시겠어요? 다 알고 계시는 분이시죠. 38장에 하나님이 등장하실 때 오늘 아침에도 이 본문을 읽다가 빨리 하나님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다. 언제쯤 말씀하셔? 그리고서 38장을 딱 폈는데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서 나타나서 말씀하신다고 그렇게 딱 등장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오늘 잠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무지무지 답답하셨구나. 그래서 폭풍 가운데 나타나셔서 욥에게 말씀하시는구나. 세미하게 이렇게 그렇게 말씀하실 때가 아닌 거죠, 하나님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마음들을 다시 한번 잘 간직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고통의 시간이 길어지면 사람들이 많이 무뎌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에 대해서도 우리가 무뎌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만큼은 우리가 더 민감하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더 깊이에 우리가 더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단순히 어떤 공식에 맞춰서 살려는 그런 생각들을 우리 내려놓아야 합니다. 예. 제 딸이 어저께 묻더라고요. 아빠 잠언 언제 시작해? <laughs> 묻더라고요. 7월 1일 날 시작해. 그랬더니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잠언도. 근데 잠언에 이르러서 우리가 여러 가지 공식들을 배울 겁니다. 하나님 말씀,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들, 그 공식들을 많이 배울 텐데 우리가 욥기까지라도 묵상을 하면서 나중에 다시 전도서가 시작하기 전까지 욥기를 묵상하면서 이 땅에 공식으로만 되지 않는 일들이 있다라는 분명한 생각들을 가지고서 살아야 합니다. 신앙은 공식이 아닙니다. 공식이기도 하지만 공식을 초월하는 것들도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다 알지 못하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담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을 아는 그 깊은 지식에 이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주님, 오늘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간절히 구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어떤 틀에 가두지 않으려고 하고 또 하나님을 내가 갖고 있는 어떤 지식에만 가두어 놓으려고 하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범치 않게 도와주십시오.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 가운데 이 땅의 사람들을 더 이해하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일 우리가 해나갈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십시오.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